한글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의 왕도 마흔다섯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부수 역시 두 획에 해당되는 멱자부를 보겠는데요. 어, 이 멱자는 음, 그렇게 그 우리가 뭐 많이 볼 수 없는 그런 음, 부수가 아니고 대단히 많이 볼 수 있는 부수입니다. 어, 그러나 이제 어, 오늘 예로 드는 것은 두 가지만 예로 들 건데요. 어, 관자는 어, 모자를 나타내는데 이 모자 그냥 일반 모자는 음, 아니고 어, 정식적인 외출 또는 음, 벼슬을 하는 사람들이 쓰는 모자를 뜻하는 거고요. 명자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어두움, 어, 특히 이제 새벽이 되기 전의 어두움 상태를 얘기하는 명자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거는 우리가 이 위에 점 있는 걸 나중에 이제 삼 획에서 배울 텐데 점이 있는 것을 우리가 갓머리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점이 없다 해서 요거를 민, 갓며, 갓머리, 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민이라고 하는 것은 순수 한글, 한글말로 무늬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한자, 첫 번째 글자는 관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관은 원래 이제 의미가 갓이라는 의미인데 이 갓은 음, 한국 특히 이제 조선시대에 남성들이 벼슬 하는 또는 양반 남성들이 어, 규정에 맞게 옷을 입었을 때 쓰는 모자입니다. 챙이 있는 모자이기 때문에 해트에 해당되죠. 캡이 아니고. 그래서 써보면 우선은 민갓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게 원자입니다. 지금 쓰는 게 이렇게 원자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이게 촌자거든요. 이 촌자를 이렇게 써주면 관이 되겠습니다. 모자라는 의미의 관이 되겠고요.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이거 삐쳐 올리고, 그 다음에 일곱, 요것도 삐쳐 올립니다. 여덟, 이렇게 삐쳐 올리고 점을 마지막으로 찍는다. 그러면은 모자라는 의미의 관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모자라는 의미의 관이다. 그런데 이 모자는 그냥 아무렇게나 쓰는 모자가 아니고 어, 규정에 맞는 의복을 입을 때 갖춰 쓰는 모자입니다. 챙이 있는 모자가 되겠습니다. 의관이라고 하면 어, 옷을 포멀하게 차려 입었을 때를 얘기합니다. 아, 실제 여기서 clothing이라고 어, 영어로는 표현을 하지만 영어로서는 이 의관이라는 말을 표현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옷이 아니고 정복인 옷이죠. 예를 들어서 유니폼 같은 정복은 아니지만 음, 의례에 어, 맞는 그런 품격에 맞는 음, 옷을 얘기하는 거고, 그 옷을 입었을 때 마지막 장식을 모자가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옷과 모자라는 의미로 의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왕관은 어, 왕이나 황제가 쓰는 음, 모자를 얘기를 합니다. 면류관은 왕이나 황제가 쓰는 모자인데 같은 모자예요. 이게 왕관하고 면류관은 같은 말이죠. 그런데 면류관과 왕관은 차이가 있습니다. 왕관은 모양새가 아무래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면류관은 음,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여기 사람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죠. 둥근 모양으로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올린 다음에 이 위에 어, 사각형으로, 정, 정사각형은 아니고 이제 직사각형, 직각사각형이죠. 직사각형으로 어, 뚜껑을 만든 다음에 여기에 구슬이 이렇게 쭉 내려서 양쪽 앞뒤로, 이게 앞이고 이게 뒤에요. 앞뒤로 구슬이 이렇게 달리게 된 이거를 우리가 면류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통일신라 시대의 그 유품들을 보면 금으로 만든 면류관도 있습니다. 사모관대라고 하는 것은 음, 벼슬을 한 사람들이 어, 예복을, 벼슬용 예복이죠. 벼슬용 예복을 어, 입었을 때 어, 거기에 모자를 쓰고 또 허리띠를 두르는 그것을 사모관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벼슬아치가 어, 조정해 나갈 때 입는 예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관사라고 하는 것은 음, 더 또는 어 및 언을 우리가 관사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관형사라고 하는 것은 음, 이 관사가 형용사 역할을 하는 입장에서 관형사예요. 그러니까 어, 어떤 명사를 수식을 할 때 이 수식하는 애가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볼 땐 형용사라고 생각되지 않는 형사들, 관사라든지 또는 수치를 나타내는 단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형용사 역할을 하면서 명사를 만나서 명사 구를 만들 때 관형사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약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십 세를 가르치는 건 말입니다. 뭐 우리가 음 뭐 사십 그런 불혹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과 같은 거죠. 관악산은 어, 서울 남쪽, 옛날에는 관악산이 서울에 안 들어갔죠. 경기도에 들어갔었죠. 지금은 이제 서울에 들어가는 어, 서울의 어, 맨 남쪽 경기도 과천 및 안양과 아, 서울, 그러니까 물론 시흥도 포함이, 저 시흥이 아니고 군포가 이제 포함이 되겠지만 서울과 경기도의 경계선을 이루는, 남쪽 경계선을 이루는 산이다. 화관이라고 하는 것은 꽃으로 만든 관을 얘기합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이 꽃으로 된 관 말고 우리가 꽃 받침도 화관이라고 그래요. 꽃 아랫부분에. 어, 그 다음에 이제 관상동맥이라고 하는 것은 언뜻 볼 때 외관이 크라운 모양으로 된 동맥이다 해서 관상 동맥. 요게 관이 크라운이란 뜻이고 요 상이 모양새란 뜻이니까 크라운 모양을 갖춘 동맥이라는 의미고, 이 관상동맥은 어디서 나타나느냐면 심장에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심장에 피를 공급해주는 동맥이 관상동맥이다. 우리가 통상 동맥 그러면 대동맥을 얘기하는 거죠. 대동맥은 전신을 도는 거고, 관상동맥은 심장을 도는 거고, 어, 경동맥은 뇌를 도는 거죠. 그래서 음, 경동맥과 관상동맥은 이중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경동맥은 아예 눈에 딱 보일 때 그 두, 두 개의 동맥으로 어, 피를 공급할 수 있게 구성이 돼 있죠. 두 번째 한자는 남자가 되겠습니다. 사내라는 의미인데요. 이 위에 있는 게 어, 밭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밑에 힘이라는 의미죠. 해서 어, 들에 나가서 힘을 쓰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농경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남자, 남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총 칠 획에 해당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밭전자 밑에 힘력자로 구성된 음, 한자, 바로 사내를 나타내는 남자가 되겠습니다. 남아 그러면은 음, 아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또 남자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대장부라는 의미를, 여기서 매는 남자라는 뜻이 아닙니다. 대장부라는 뜻을 가지고 있, 있다. 남근은 남성의 성기를 얘기하는 거고, 어, 남성은 남자와 같은 말이에요. 현대 국어에서는 남성과 남자가 구분이 안 됩니다.
이제 남성은 상대적으로 어, 섹슈얼한 어떤 부분이 강조될 때 쓰는 말이고, 어, 남자는 단순하게 남자냐 여자냐라고 하는 의미를 나타낼 때 쓰는 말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구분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 남편이란 말은 어, 결혼을 한 당사자 중에 남자 쪽을 얘기합니다. 어, 우리가 그 부인이 이제 남편의 반대쪽이죠. 남매라고 하면 형제 중에서 성이 다른 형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사내아이란 뜻이고 여기서는 오빠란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 매가 누이 동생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남동생 그러면 남자의 남, 성이 남자인 동생을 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남동생이라는 말은 통상 같은 동성끼리는 잘 안 씁니다. 왜 그러냐면 얘는 내 동생이야. 그러면은 남자가 얘기할 때 얘가 내 동생이야 라고 하면 그냥 동생인 거예요. 남자 동생이란 뜻이죠. 여자가 얘기할 때 얘가 내 남동생이야 라고 이제 통상 얘기를 하는 거죠. 통상. 그러니까 누나가 자기 남동생을 소개할 때 남동생이라는 말을 쓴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아까 이제 이 매라고 할 때 매가 누이 동생을 얘기한다고 하는데 누나를 얘기할 때는 자, 자를 씁니다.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되겠죠. 이게 자자를 쓰면 이게, 이게 이제 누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누나의 남편은 자형, 나보다 위니까 누나가 자형이 되는 거고, 어, 여동생의 남편은 나보다 동생이니까 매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매형 이런 말은 원래 에, 없는 거예요. 원래는. 어, 그러나 지금은 매형이라는 말을 그냥 자형과 매제를 다 합쳐서 매제, 자 매형 이렇게 쓰고 있지만 실제는 매, 매의 남편은 나보다 나이가 많아도 촌수가 어, 나보다 밑인 거예요. 그래서 매제가 되는 거고, 어, 누이하고 결혼한 사람은 나보다 나이가 적어도 형이 되죠. 촌, 촌상 그 형이 되기 때문에 자형이 되는 거다.
남학생은 어, student 중에서 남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학생의 반대인 거죠. 장남은 아들 중에서 맨 윗사람, 첫 아들이란 뜻입니다. 어, 우리가 한글로 맏이, 어, 맏아들이라고 할 때 이 맏자가 들어가면 성을 불구하고 제일 큰 아들이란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딸이 있고 딸이 있고 아들이 있고 딸이 있고 아들이 있다, 이런 구조가 있을 때 여기는 맏아들은 아니다. 장남만 되는 거예요. 왜냐? 맏이는 여기서 딸이 지금 맏딸이 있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맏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전체 중에 맨 위에 있는 사람만 맏이가 되는 거예요. 미남은 잘생긴 사람인데 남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 미남의 반대말은 미녀죠. 어, 잘생긴 여자, 아, 예쁜 여자란 뜻이죠. 나, 여자한테는 잘생겼다 소리를 안 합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미인 그러면 요 인자를 쓰면 미인, 원래는 이 인이 같이 중립적인 말이죠. 그렇지만 미인 그런 미녀와 같은 말로 씁니다. 한국어에서는. 자, 마지막 한자는 두 자가 되겠는데요. 말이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말은 horse가 아닙니다. horse가 아니고 어, 계량 도구예요. 계량 도구인데 어, 조그만 홉이라는 게 있고 그거보다 조금 큰 되, 우리가 대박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통상 네모나게 생겼습니다. 대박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하는 이 말이라는 게 있습니다. 말은 원통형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마니가 있죠. 이렇게 가마니는 어, 볏짚으로 이어서 만든 거죠. 이런 이제 규모가 있는데 이게 통상 열 배씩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열 홉이 한 대가 되고 열 대가 한 말이 되고 열 말이 한 가마니가 되는데 요게 이게 일 점 팔 배가 돼요. 여기가 실제로 지금 얘기하는 요 두는 어, 이제 열 배가 되는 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걸 하겠습니다. 해서 요게 두, 되는 다음 두는 어, horse라는 말이 아니고 어, 계량도구로서의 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점을 두 개를 찍고 이제 이게 우리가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제 열, 십자 비슷하게 쓰는 거예요. 해서 총 네 획에 해당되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이 이제 지금 우리가 음, 계량형이 다 미국을 따라가는 것으로 법으로 정했기 때문에 이 말이라는 두를 쓰는 말이 엄청나게 많은데 현대어에서는 쓰는 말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 사전에는 엄청나게 많지만 어, 거의 쓸데리가 없는 말들이기 때문에 몇 가지만 소개를 하겠습니다. 두둔하다 그러면 나를 감싸고 돌다 그런 뜻입니다. 두호는 변호라는 뜻이에요. 그 사람을 감싸는 말을 한다 또는 감싸는 행위를 한다 라고 할 때 두호. 북두칠성은 큰 곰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북극성을 사이에다 두고 어, 도는 일곱 개의, 이게 칠성이 일곱 개의 별이란 뜻이에요. 북쪽에 있는 일곱 개의 별이다. 근데 그게 생기기를 국자처럼 생겼다 해서 말, 두자를 쓴 거죠. 어, 대두라고 하는 것은 아까 대에서 두로 넘어갈 때 일 점 팔 배라고 했는데 어, 대두는 열 배가 됩니다. 그래서 어, 동, 통상 한 두가 일 점 팔 리터인데 반해서 이제 대두는 이 점 영 리터, 그러니까 이십 리터가 되는 거죠. 이십 리터. 이거 십팔 리터가 아니고. 김두한은 이제 우리 초대 국회의원이죠. 김좌진 장군의 아들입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사람 이름에도 이 두 자가 쓰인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어 이제 두 자에 들어가는 사람을 한 분 모시고 온 거고요. 어 참고로 어 저도 지금 K로 씁니다. 케이 에이 엔 지 강자를 그렇게 쓰는데 어 원래 지금 우리나라 국어 문법에서는 기역을 G로 쓰게 돼 있어요. 어, 원래 K로 쓴 이유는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어, 무성음이냐 유성음이냐 때문에 어, K로 쓴 거거든요, 원래. 그런데 원래는 이제 지금은 G로 써야 맞는 거예요. 그런데 김씨라든지 또 강씨라든지 이렇게 특이한 케이스, 얘는 어, 김씨는 워낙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냥 K를 쓰기로 한 거고요. G로 바꾸면은 혼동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강씨는 지에이엔지 하면 깽단이라는 의미를 갖기 때문에 케이에이엔지로 쓰고 있습니다. 그런 이제 어, 특이한 케이스가 있다는 점 어, 확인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어, 오늘도 하나의 부스와 세 개의 한자, 그리고 어, 각 한자에 대한 현대 한국어에서 쓰이는 단어들을 한자 한, 한자당 열 개의 단어씩 이걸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이 한글 문해력을 향상시키고 또 특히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한테 한글 조성 원리와 한글에 대한 정확한 뜻을 이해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